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부터 이제 히브리서 말씀을 가지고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4절까지를 우리 다 함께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떠나온 세상엔 진리가 없다. 아멘. 떠나온 세상엔 진리가 없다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히브리서가 사실은 좀 읽기 쉬운 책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좀 많이 어려워들 하시는데요. 왜 그러냐면요, 최근에 제가 참 신기하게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그 양육을 이렇게 지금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보강까지 합치면은 한 주에 한 7번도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양육을 하면서 좀 느낀 것이 이제 원로 목사님 계실 때 이렇게 계셨던 성도님도 계시고, 그리고 원로 목사님 이제 안 계실 때 또 성도님도 계시고, 또 제가 담임 목사가 된 이후로 또 들어오신 성도님도 계시고, 이렇게 같이 모여서 이제 양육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옛날 이제 뭐 교회의 뭐 역사나 뭐 이런 이야기들 종종 이제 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얘기를 하다 보면은 뭐가 좀 이상해요. 그래서 여쭤보면은 원로 목사님을 몰라요. <laughs> 우리는 너무 공기처럼 익숙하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데 아, 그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그 히브리서가 왜 어렵냐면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뭐냐면은 히브리서는 그 구약에 있는 그 제사라든지 뭐 대제사장이라든지 뭐 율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아주 익숙한 그 유대교인들, 그러니까 유대교 배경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쓴 편지가 히브리서기 때문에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갑자기 여기 있다가 우리가 CRP로 얼마나 큰 희생을 치렀는데 또 과거로 돌아가려고 그래? 이러면은 많은 분들이 익숙하겠지만 2023년에 들어오신 성도님들은 뭔 소리요? <laughs> 그때 어땠길래 그래요? 무슨 희생을 치렀길래 그래요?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히브리서가 어려운 이유가 바로 이 배경 지식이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읽기가 좀 어렵다. 이제 이렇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요, 유대교에서 떠나온 그리스도인들. 그런데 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이요, 너무 빡빡해요. 예를 한번 딱 한 가지만 들어볼게요. 여러분, 유대교에서 이제 떠나왔기 때문에 뭐냐면 이 사람들은 회당에도 출입을 못합니다. 회당에 출입을 못한다는 건 뭐냐면 마을 공동체에 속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자녀들을 귀하게 여길 때는 아니니까요. 이 비유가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예를 들면은 아이들도 그 학교 무리에 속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해서 학교를 못 갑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왜냐? 유대교 회당에 들어가야 랍비의 가르침을 받을 텐데 애들이 유대교 회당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자기 자녀가. 그러면은 그거는 곧 뭐를 이야기하냐면은 정규 교육을 못 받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리고 마을 공동체에 속할 수 없기 때문에 매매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 믿는다라는 것이 1세기에 그리스도인들이 그 삶이라는 게 여러분 여간 빡빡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녀들 갑자기 공교육 못 받게 만들고 기독교 대안학교만 갈 수 있는 선택지가 그렇게밖에 안 된다 그러면은 얼마나 그게 힘이 들겠어요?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죠? 그리고 이 근방에서는, 고척동에서는 슈퍼도 못 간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여러분 이게 난리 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1세기 지금 유대교에 있다가 떠나온 그리스도인들을 생각할 때 우리가 이 사람들을 이렇게 믿음 없는 사람으로 너무 이렇게 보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삶이 굉장히 빡빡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번에 이 사람들의 마음이 어디로 돌아가고 싶겠습니까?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거예요. 유대교로. 그러니까 떠나온 그 세상을 다시 돌아가고 싶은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런 가운데 이 교회에 뭐가 던져지냐면 히브리서 편지가 쫙 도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히브리서는 딱 하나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이시며 예수 그리스도가 그 유대교의 부족한 제사로 죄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그렇게 했는데, 제사로는 그 죄를 계속 덮는 것뿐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그 십자가의 대속의 제사로 인해서 완전한 그 대속이 일어났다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더 유대교가 말하는 그 구약 성경만 가지고는 이제 구원을 받을 수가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 완전한 제사를 드려줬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이제 진리를 이제 전하는 거예요, 히브리서가. 그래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성도들에게 자신들이 떠나온 그 세상보다 더 좋고 더 완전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다윗보다 뛰어나시고 어떤 대제사장이 드렸던 제사보다도 완전한 제사로 완전한 속죄를 이루실 수 있고, 그 어떤 선지자들과 천사들이 전했던 하나님의 계시보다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한 계시가, 최종적인 계시가 주어졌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완전하고 최종적인 계시를 그 어떤 선지자들도 아무리 모세라도 천사들도 줄 수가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한 계시, 최종적으로 모든 것이 다 주어졌고, 이거를 전하는 게 이 히브리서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를 꽉 붙잡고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가 끝까지 이 마지막 때를 우리가 승리하자, 인내하면서 승리하자, 이렇게 깨우는 책이 이 히브리서예요. 그러니까 자꾸 이게 막 힘이 드니까 나중에는요, 이 히브리서를 받아서 읽던 이 교회가요, 너무 아름다운 교회였거든요. 잘 모이고 샘모임도 잘하고 그리고 서로 사랑하고 막 이랬던 교회인데, 이게 막 떠나오고 나서 막 애들 학교도 못 보내지, 막 슈퍼도 못 가지, 이런 막 팍팍한 생활이 계속되니까 자꾸 거기로 막 돌아가려고 막 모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에 굉장히 환멸을 느끼면서 막 침체가 되면서 교회가 막 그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시대에 이 히브리서가 전해지면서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신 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자. 이게 히브리서 전체의 메시지예요. 메시지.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히브리서를 읽기가 좀 배경 지식이 필요해서 구약적 배경이 좀 많이 필요해서 조금 어려울 수 있으나 여러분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라는 이 메시지 붙들고 여러분 하루하루 매일매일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시는 성령님 따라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배경 속에서 우리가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이 4절까지를 오늘 읽어볼 텐데요. 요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4절은 히브리서 전체 내용을 이렇게 받치고 있는 그러한 서론입니다. 그래서 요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4절까지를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뭐 하신 하나님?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이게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구약 성경이 전체가 다 모세도 선지자로 봤거든요. 그러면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이렇게 쭉 나가는 이 모든 구약 성경이 여기 보면은 뭐라 그래요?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죠? 그 구약 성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구약 성경을 주신 하나님, 그죠? 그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제 구약의 시대에 그렇게 말씀을 주셔서 너희들이 그 유대 제사도 지내서 죄의 문제도 해결했고 그 하나님의 시시때때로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너희가 그 하나님의 길로 잘 살아왔다 이거예요. 여태까지. 그런데 지금은 어떤 시대냐? 구약의 시대가 지나가고 이제 구약이 밝히고 있는 오신다고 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새로운 시대다. 그래서 2절에서는 이렇게 말을 시작하는 거예요. 이 모든 날 뭐에는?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가시면서 내가 다시 올 거야 라고 말씀하신 순간부터 모든 날이 마지막 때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에게. 그 마지막 때에는 누구를 통해서 말씀하셨느냐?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가 신약 성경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신약 성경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이루어진 일들이 곧 신약 성경이 됐잖아요. 그런데 유대교 신자들이 다시 어디로 돌아가려고 하냐? 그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떠나야 되니까 이들에게 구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제는 하나님이 완전하고 아주 최종적인 계시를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유대교로 가서 거기에서 들을 말씀이 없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죄의 문제 해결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왕으로 붙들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따라서 이제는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 이거를 계속해서 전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도 분명하죠. 여러분, 우리가 떠나온 세상에는 진리가 없어요. 우리가 떠나온 세상에는 이 세상이 무엇으로 이루어졌고 어떤 물질로 이루어졌고 이런 것들은 가르쳐 줄 수 있지만, 이 세상이 왜 존재하고 누가 만드셨고 내가 앞으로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내가 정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의 뜻인지, 이 세상에는요 그 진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건 어려운 때건 위기의 때건 즐거운 때건 그리스도인들이 따라야 될 것은 바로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떠나온 세상에는 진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이 세상에 진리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 한번 더 읽어봅니다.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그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3절 한번 보세요. 3절, 이는 하나님의 영광에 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발하시니까 이 예수님은 그 하나님 그분 자체시다. 이거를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지 마라. 과거로 돌아가지 마라. 거기엔 진리가 없다. 그 모든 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지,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거지, 거기에 가서 제사 지내고 거기에 가서 과거 습관대로 살고 한다고 해서 거기에 구원이 있는 게 아니다. 지금 이렇게 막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기 계신데 왜 거기로 갈라 그러냐. 이렇게 막 전하는 거예요. 그 본체에 뭐라 그래? 형상이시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곧 하나님을 가리킨다. 이걸 말하는 거예요. 자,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뭐하게 하시는 일을 하시고. 그러니까 구약의 유대인들은 제사를 지내잖아요. 그래서 제사를 통해서 속죄를 입는다고요. 그런데 이제는 어떤 시대냐? 예수 그리스도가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라고 하는 제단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라고 하는 제단에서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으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어때요? 완전한 제물이 되셔서 완전한 제사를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더 이상 구약의 레위기의 제사를 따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는 믿잖아요. 그날에 완전한 이 제사가 이루어졌다는 거, 그걸 믿고 우리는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더 이상 제사를 안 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교로 돌아가면은 거기에는 뭐가 없는 거예요? 구원이 없는 거예요. 왜냐? 그럼 반복적으로 계속 제사를 드려요. 근데 그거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제사가 중단됐기 때문에, 더 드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레위기를 완성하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합니까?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어디에 앉으셨느니라? 우편에 앉으신. 이거 왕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은, 유대교인들은요, 누구를 기다리냐면 메시아를 기다려요. 그러니까 다윗을 기다린다고요. 다윗. 다윗 같은 왕. 그런데 성경에서 뭐라 그러냐? 다윗 같은 왕 같은 소리 하지 말아라. 그보다 더 위대하신 하나님이 왕으로 이 땅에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보다 더 뛰어난 왕으로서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도 통치하고 계시다. 이런 선포. 그러니까 계속 지금 구약에 나타난 이 모든 것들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 최종적으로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거를 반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시선을 계속 어디로 맞춥니까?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계속. 그래서 4절 한번 보세요. 그가 누구보다 뛰어나다 그래요? 왜 이 말을 하냐면요, 이 구약 성경에는 이러한 말이 분명하게는 안 나오지만 이 율법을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전달한 게 천사다라고 보는 유대 전통이 있어요. 그게 이제 구약 성경에 이제 이게 분명하게는 이제 드러나지 않지만 그런 유대 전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사가 뭐를 갖다 주는 거냐면 하나님의 말씀, 계시를 이제 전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율법을 따르는 게 아니라 누구의 말씀을 따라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성령을 받고 성령의 법을 따라서 이제 살아가잖아요. 그 기준은 이제 말씀이고 사랑이고, 그죠?
그러니까 이전에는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들에게 계시해 줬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직접 나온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는 시대를 살아간다. 그러니까 어때요? 유대교보다 그리고 그들이 믿는 그 과거보다 더 좋은 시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 이 새로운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다. 지금 계속 반복해서 이 말씀을 이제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이제 완전한 죄 용서를 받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다윗보다 더 뛰어난 왕으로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제는 하나님의 가르침과 성령을 따라간다. 이 모든 진리를 1절부터 4절까지가 이거를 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자꾸 과거에 거기로 돌아가려고 그러느냐. 더 좋은 것이 여기 있는데. 이걸 반복해서 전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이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모든 계시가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그리고 이러한 모든 최종적인 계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다 이거예요. 여러분, 시대 시대마다 위기가 항상 있어 왔고요. 시대 시대마다 사람들은요, 늘 위기의 시대를 맞아왔고 늘 새로운 시대를 맞아왔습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어요. 그러나 결코 변하지 않는 진리가 있다라면 그 무엇이냐면 과거, 현재, 미래 모든 것을 통틀어서 우리 예수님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바뀌지 않고 모든 믿는 자들이 바라볼 수 있는 유일한 대상이라는 사실 믿으시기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떠나온 세상에는 진리가 없어요, 여러분. 거기에서 뭔가 진리를 찾겠다라고 여러분 그렇게 잠들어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사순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만이 우리를 유일한 구원자 되시고 예수님만이 우리를 지금도 통치하고 계시는 왕이 되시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천사보다도 더 뛰어난 분으로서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떠나온 세상에는 진리가 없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끝까지 바라보고 예수님만 따라가겠다라는 이 믿음으로 여러분 이 마지막 때를 무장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예수님을 따라가야지 자꾸 이 세상에서 진리를 따르겠다라고 하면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4절까지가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모든 것의 최종적인 계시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걸 이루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지금도 통치하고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신 말씀들 이제 다 하셨다, 주님이. 그러니까 이제 성도가 할 일은 뭐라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따라가는 일밖에 없다. 그래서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 히브리서의 전체 메시지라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은, 우리는 많은 상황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될 분 예수 그리스도. 낙심스러운 상황도 많이 마주하게 될 거예요. 그때마다 우리를 영원히 속죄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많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나의 부족함을 보게 되실 거예요. 그럴 때마다 내가 기다리는 다윗이 아니라 지금도 영원한 왕으로서 나를 통치하고 계시고 나를 주관하고 계시고 나를 먹이시고 나를 기르시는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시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의 구원자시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통치하고 계시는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모든 계시를 전해주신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블레싱샘터교회가 그 예수님 바라보고 그 예수님 붙듭니다. 하나님 아버지, 떠나온 세상에는 진리가 없습니다. 더 이상 그 세상에서 배설물 만지는 삶을 하나님 이제는 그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이 마지막 때, 이 위기의 때, 이 하나님 아버지 더러운 이 시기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고 승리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일터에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오늘도 가정에서 우리를 지켜주시며, 오늘도 삶의 모든 순간에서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고 기도하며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한번 외쳐 기도한 후에.